갑니다. 리프팅계 여진구. 김민종!
안녕하세요. 피지컬갤러리 김계란님 오피셜 파워리프팅계 여진구 파진구입니다. 오늘은 지난 영상인 데드리프트 고중량 꿀팁 1탄에 이어 데드리프트 테크닉에 대해 좀 더 자세한 내용을 다루고자 제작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감사하게도 댓글까지 쓰면서 궁금해하셨던 부분이 슬렉아웃 이후 웨징에 들어갔을 때 햄스트링 텐션이 풀리는 게 맞냐는 것인데요. 이는 실제로 수업이나 세미나 때 종종 듣는 질문이기도 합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아닙니다. 근육의 텐션과 스트레치는 엄연히 다릅니다. 우선 슬렉아웃-웨징 과정을 제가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여러분의 테크닉과 어떤 차이가 있나요? 먼저 슬렉아웃입니다. 발로 바닥을 밀어내며 등 전체와 햄스트링 근육에 텐션이 들게끔 합니다. 이때 등 부분 웃주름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팔과 등 전체가 팽팽해지도록 합니다. 슬렉아웃은 단순히 엉덩이를 들어올려 햄스트링을 늘리는 느낌보다는 발로 바닥을 밀어내 몸 전체가 바닥과 멀어지는 느낌에 가깝습니다. 다음은 웨징을 걸었을 때의 모습입니다. 보신 분은 보셨겠지만 웨징을 거는 순간 가벼운 무게의 바벨은 바닥에서 떠야 합니다. 양쪽에 무거운 무게의 원판이 끼워져 있다면 바벨이 휘게 되는 것이죠. 이 선수와 같이 말이죠. 햄스트링 텐션이 풀린다고 하신 분들은 결국 실제 근육의 텐션을 잡은 것이 아니라 엉덩이를 들어올려 단순히 햄스트링을 스트레칭 시킨 것이고, 이와 같이 등 부근이 느슨한 상태로 뒤로 앉듯이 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혹은 슬렉아웃 시 바벨이 앞으로 굴렀을 수도 있습니다. 정면에서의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슬렉아웃, 웨징. 웨징까지 잘 들어갔는지 확인하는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근육 전체에 텐션을 걸고 슬렉아웃, 웨징까지 마친 후 최대 텐션에서 손을 놓는 순간 몸이 용수철과 같이 튕겨오르는지 테스트합니다. 옆모습입니다. 바벨이 바닥에서 뜨고 손에서 놓는 순간 팡 하고 튀어야 합니다. 이 정도의 텐션을 건 상태에서 지면을 강하게 밀면 복근, 둔근, 등 근육 전체를 사용한 훌륭한 데드리프트가 됩니다. 그럼 꾸준히 연습하셔서 좋은 성과 내시길 바랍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